새로운 역사가 펼쳐지는 그곳 프로그레시브 필드, 이곳에서 제구십 회 올스타전이 펼쳐지겠습니다.
아,
어머니 같이요.
아 머리 아 다 망했어. 아, 네, 처음이네, 처음이네. 너무 좋고 어, 너무 기쁜 하루인 것 같아요.
오늘 의상 컨셉은 어떻게 되십니까?
오늘 그냥 깔끔한 스타일입니다. 예. 레드카펫 오는데 뭐 이 정도의 준비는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와이프 의상 어떤 거
어, 너무 이뻐요.
길게 길게. 아니, 오늘 다 남편하고 가족들하고 다 같이 이제 차 위에서 이렇게 환호 받으면서 오는데 더 믿기지가 않더라고요. 뭔가 꿈꾸는 것 같고 이렇게 팬들이 있기에 또 이렇게 선수가 있는 거라는 걸 다시 한번 실감했고요. 너무 의미 있는 자리에 이렇게 저까지 함께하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여기 한번 가주세요.
이제 홈런 더비 때 가장 저는 인상 깊었어요. 물론 이제 게레로 주니어 좋았지만, 야,
And the starting pitcher out of the bullpen from the Los
아,
네,
Angeles Dodgers, Hyun Jin Ryu.
그리고 바로 이천십구 메이저리그 올스타전 내셔널리그의 선발 투수는 류현진 선수입니다.
소름 돋네요. 이런 자리에 류현진 선수가 선발로 던지다니 정말 감격스럽습니다.
And now let's meet the American League manager and starting lineup.
네.
자, 오늘의 선발 투수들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좌측에 우리 코리안 몬스터 류현진 선수의 모습입니다. 시즌 성적은 십 승 이 패 일 점 칠삼, 메이저리그 평균 자책점 일 위에 올라와 있는 류현진 선수.
네. 기록적으로 보면 류현진 선수가 월등히 지금 앞서는 모습을 또 보이고 있습니다. 이 보시는 기록 말고도 세부적인 기록 상당히 좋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스프링어 그리고 류현진 선수의 모습이 보입니다. 이천십구 메이저리그 올스타전 내셔널리그의 선발 투수 바로 코리안 몬스터 류현진 선수입니다. 일 점 칠삼의 평균 자책점, 메이저리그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스프링어에게 초구는 스트라이크 들어갑니다.
어쨌든 뭐 스프링어 선수는 존에서 벗어나는 공에 좀 약점을 보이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이 구째를 건드렸어요. 자, 아, 내야를 빠져나가는 안타. 자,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자, 땅볼이에요. 류현진이 쫓아갑니다. 잡아서 돌면서 일 루에 직접 아웃시키는군요. 류현진의 올스타전 첫 번째 아웃 카운트가 나왔습니다.
타구가 너무 약하게 맞았기 때문에 투플레이까지는 좀 어려운 그런 상황.
예.
자, 이제 류현진 선수가 전광판을 살짝 보는 이유, 자, 바로
자, 마이크 트라웃입니다. 메이저리그 아메리칸 리그에서 홈런 타점 그리고 출루율 선두를 기록하고 있는 이 시대 최고의 타자 류현진의 초구.
지난번 만남에서는 그 몸쪽 커터로 재미를 봤거든요.
그렇죠.
상대 전적 십 타수 무안타. 류현진과 트라웃 받아친 타구가 자, 한번 놓쳤다가 잡았어요. 일 루에 최고의 타자 마이크 트라웃을 올스타전에서 잡아내는 류현진입니다. 그리고 말씀해주신 땅볼 타구 계속 나오고 있네요.
<laughs> 네. 투수입니다. 과거부터.
예. 자, 투볼 원 스트라이크 이 사 삼 루 다시 한번 땅볼 유도 유격수 쪽 일 루에 아웃됩니다.
네.
이렇게 위기를 벗어나는 류현진, 우리 생애 최고의 장면을 함께 하셨습니다.
세 타자로 끝내고 싶었지만 뭐 하는 게 그냥 다 비 맞은 거 다 뭐 재밌게 잘 던지고 내려온 것 같아요. 어, 네. 공 개수도 많지 않았고, 네. 뭐 땅볼만 나왔기 때문에 네, 굉장히 어렸었습니다. 뭐 근데 크게는 차이 없었던 것 같아요. 크게 차이는 없었던 것 같고, 어, 정말 진짜 처음에는 점수만 주지 말자는 생각만 가지고 있었던 것 같고, 어, 그래도 전반기처럼 그래도 꾸준하게 마운드 올라올 수 있게끔 준비 잘해야 될 것 같고, 지금 전반기 워낙 좋았기 때문에 후반기에도 계속 그걸 이어갔으면 좋겠고, 일단 그걸 하려면 일단 몸 상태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예, 몸, 상, 몸 관리 잘해야 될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